진짜 최준을 찾아라 한번.
네.
자, 최준 일부터 투표.
어, 진짜 존나 똑같은데? 잠깐만. 아니, 이게 너무, 구- 근데 웃음소리만은 분간이 안 되는데. 그냥 한 사람 아니죠?
같은 사람 아닙니다, 저희는.
어우, 씨.
자, 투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어, 지금 모르겠는데 일단 찍을게요.
네.
일 번.
지금 일 번.
이 번, 일 번 헷갈리는데, 일 번?
네.
아, 일 번 같아, 일 번.
이 번이야, 이 번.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저래?
아, 저, 아, 저 이 번이었습니다, 이 번. <laughs>
아, 이 번이에요? 아, 근데 일 번, 이 번 너무 똑같은데, 그냥.
우와.
똑같은 사람인데, 그냥?
아,
아, 미쳤나봐, 저기.
얘들아, 도망가자, 도망가. 좋습니다.
어, 진짜 너무 똑같네.
네.
사람들이 헷갈리네, 진짜.
헷갈려. 어우.
노래 같은 것도 불러도.
오, 너무 좋죠.
커피 한잔 할래요? 그런 거 같이 불러도.
아이, 최준 일, 이님?
안녕하세요.
네, 최준 이님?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 똑같다.
아씨.
뭐야, 이거?
난 퇴장한다.
아, 꺼져. 최준 목소리.
아니, 이게 어떻게든 뭐 잠깐 인사만 했는데 저렇게 퇴장을 시키면 어떡하라는 거야 대체.
아, 그러니까 너무 준비들다 보니까 이게 젖어버렸네요, 그냥 이제 리트머스 종이처럼 흥건해진 거죠.
아, 그런 포인트구나.
<laughs> 사람들이. 어.
아, 아, 좋아요.
아, 한 번 더.
<laughs> 뭐야, 이 새끼들은. 매트릭스야? 어?
안녕하세요, 최준입니다.
뭐야, 이 새끼들은.
안녕하세요, 최준이야.
나보다 더한 새끼들이 왔네.
좋습니다.
음. 어, 예쁘다.
어, 자, 다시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예쁘다.
아, 그 정도는 조금 힘들고 연습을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면 이제 금성이부터 인사를 한 번씩 하는 걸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존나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삼 번은, 아, 삼 번은 좀 더 연습이 필요하고.
왜 자꾸 웃어, 바보야.
일 번은 좀 자다 일어난 최준?
너가 뭘 알아, 바보야.
어, 이 번은 완벽한데?
아, 저희는 이제 그 최준 형님 이제 팬클럽이거든요.
우와, 우와, 근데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맥님도 이제 좀 해주셔야 됩니다. 성대모사를.
아, 저는 연습하려고 들어왔는데.
한번 해보십시오.
아, 아, 아. 예쁘다.
한잔 하셨나요?
아, 존나 무서워, 씨.
너도 웃어, 바보야!
아, 아, 존나 무서워, 씨. 아, 여기 존나 싸이 같아.
저 맥님.
예.
저희가 이제 그럼 이제 포인트를 하나씩 전수해 드릴 테니까.
아, 예, 예, 예.
본명이 또 김해준 씨인 거 아시죠?
아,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최준 일님.
네.
어떤 포인트를 좀 전수하는 게 좋습니까, 맥님한테?
어, 일단 꾀꼬리 같은 소리가 나야 돼요. 발을 한번 밟으세요.
꾀꼬리 같은 소리가 나야 돼요.
발을 밟아요.
뭐라고요?
발을 밟으라고요.
발을, 발을 보라고요?
발을 밟으라고요.
아, 그다음에 최준 이미.
어, 사실은 준이의 목소리 따라할 때, 어? 맥님? 맥님.
어, 나가.
<laughs> 잠깐, 맥님.
발을 밟아야
아니, 발을 밟으라고.
네, 최준님 반갑습니다. 야, 뭐냐, 쟤 쌍둥이 뭐야?
아, 친구네.
안녕하세요, 최준이에요.
아니, 최준이 세 명이 들어오는데?
안녕하세요.
뭐야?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꼬마 공주님 뭐하고 있었어요?
저요?
네.
저 그냥 유튜브 보고 있었어요.
귀엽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준 삼까지 있거든요?
네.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떡하죠?
고소하세요, 고소.
우리 유리님, 어, 왜 토크온 하는데 일을 하고 있어요?
와, 대박이다. 똑같아.
최준 이 위만 제일 똑같아, 지금.
우리 유리님 왜 토크온 하는데 일하고 있어요?
최준님.
당신 미모가 열일하고 있잖아요.
아, 아.
너가 대답해줘야지, 바보야!
아, 시끄러워.
안녕하세요. 아, 여기 최준 왜 이렇게 많아?
몰라, 최준이 많아. 아, 미친.
아,
아니, 뭐, 조충현이네.
씨발, 씨발, 강, 강태.
아,
아, 그냥 들어가가지고 저희가 그 최충극장이라고 어, 영화의 명 캐릭터들을 이제 최준 형님만의 뭐 그런 느낌으로 살려서 일단 범죄도시 일단 장첸 역할을 최준 형님이 하시고 저는 이제 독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충극장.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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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좋네요.
네.
배역이 너무 잘 맞네.
그쪽에 안 사자요.
넌 누구야?
어, 형님 안녕하세요.
아, 뭐. 네.
네, 이제 최충극장이라고 최준 형님하고 저하고 이제 영화의 한 장면을 패러디하는 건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네네. 아, 큐!
니 누구야?
그쪽이 안 사장이요.
니, 니네 눈 줄 아니?
전마가 돈을 꺼갔는데 그놈이 석 달이나 밀렸어.
내, 내 삼천만 원 빌렸는데 이억이나 내라.
이거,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오, 오, 오.
어, 저- 잘하네, 쟤는.
니네 눈 줄 아니?
내 돈 받으러 왔는데 그것까지 알아야 하니?
야!
이 새끼 이거 팔다리 다 잘라라.
신세계.
아, 신세계요? 아, 네.
근데 저 그 살짝 그 뭐냐 해준이랑 오달수랑 살짝 섞여 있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뭔가 섞였어.
아니 지금 지금 말, 말씀 중에 지금 죄송합니다 지금. 예? 다섯 시 다섯 시.
아, 근데 저 사람 잘한다.
지영님이 나오네.
그 독사.
야, 이 새끼야!
<laughs>
계획대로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된다.
개새끼, 이게 뭐하는 개수작이야.
계획대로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된다.
아니, 도대체 그 계획이라는 게 뭔데? 이 개새끼! 이 뭐하는 개수작이야!
오.
장숙이 바지를 세우고 네가 골동을 접수해. 이게 가장 안전한 길이야. 그러니까 근데 이거 한우냐?
야, 근데 그거 한우냐?
고마워요.
아, 예, 잘 들었습니다.
나 노래 한 곡 할게. 커피 한 잔 할래요.
어, 아니, 이분, <laughs> 아니, 최준님.
커피 한 잔 할래요.
아, 씨, 적당히를 모르네.
또.
<laughs>
대박이다.
어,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네요.
예.
어, 잠시 이렇게 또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김해준 씨다.
아, 김해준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김해준이다!
김해준입니다. 아, 사실은 우리 충현 씨가 저희가 또 얼마 전에 촬영하면서 또 만났죠.
네. 맞습니다.
네, 충현 씨가 이렇게 또 정말 항상 저도 이제 보고 있었는데 너무 열심히 하시고 너무 재미있고 너무 훌륭한 개그맨이시잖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한번 이렇게 초대를 해주셨는데 저는 너무 영광이고요.
우리 형, 우리 형!
되게 신기하고 되게 멋지네요, 진짜로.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저희는 이제 또 다음에 공화권 이 집에 <laughs> 아, 형님이 아까 이제 쿡쿡 찌르면서 이거 오십만 이상 안 나오면 이제 안 나오겠다.
음. 어, 네네네. 한번 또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네, 제가 또 한번 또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